비가 와가지고 한번 씌워서 갈게요. 저 케이블에다가
네, 일단 그쪽 저희 그 사진 촬영 한번.
사실 그 많은 걸 그 인계수 하나 안 하잖아. 목록을 가지고.
참 썼는데 혹시 그 원장님이나 운영위원장님 편하실 때 사진 같이 해서 한번 넣어도 괜찮으실까요?
짧은.
그러면 이따가 확인하시고 말씀드리도록
이구나. 조금 더.
사진 한 번만 찍어.
이렇게 네, 좋아요.
문화유산.
다시 둘러보실 거세요?
음료수 들어가는 많은데.
인중의인데
습도 때문에 네. 그 여기 여기 위쪽에 올려주세요.
어, 여기 올려도 돼요?
네, 여기 이쪽에 올려달라고 전달을 받아가지고.
네.
네, 우선 이거 좀 적어주세요. 아, 네.
문제 생겨도 우리가 책임지지만 일단은 우리가 그 수시로 관리상 문제가 참 많아요. 이게 뭐 일반 도서 같으면 덜한데 이 안에 어, 어,
네, 정몽주 영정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보물로 지정이 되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 영천에 뭐 수장고라든가 박물관이 없다 보니 국립경주박물관에 맡겨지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로부터 지금 이제 영천시립박물관 건립을 계기로 삼십이 년 만에 영천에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어, 여기에 또 많은 분들께서 영천시립박물관 건립에 어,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이런 큰 보물이 돌아온 계기를 해서 다른 저희 이제 영천에 관련된 유물들도 많이 이제 영천으로 돌아와서 시립박물관에서 시립, 시민들에게 선보일 수 있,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시민들께서 이제 시립박물관 건립에 많은 지지를 부탁드리면서 저도 이제 영천시립박물관 건립을 위해서 박차를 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